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방티비입니다. 토방, 토방, 토방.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중국 우한 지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를 생각해보면 정말 난리도 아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매스컴에서는 온통 코로나에 대한 이야기뿐이었고 확진자 수의 증가에 대해서 연일 보도되고 있었고 직장과 학교 모든 관공서, 병원, 대한민국의 그 어떤 곳도 아니 전 세계적으로 그 어느 곳도 위험하지 않은 곳은 없었습니다. 정부에서도 확진자 전파를 막기 위해 생활방역 등에 힘쓰고 있었지요. 저희 집 가족들도 코로나 기간 중에는 집 밖에 외출을 안 하고 늘 집에서 뒹굴거리면서 가족들끼리 뉴스를 보면서 코로나의 추이에 대해 계속 걱정하면서 먹는 것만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있었죠. 그때 당시에 유행했었던 확진자들이 바로 우리 가족들일 겁니다. 가족끼리도 외출을 자제하였기 때문에 식자재를 구하기 위해 장을 보러 나가는 것은 항상 제 몫이었죠. 그리고 항상 장을 봐도 언제나 제 취향에 맞는 살찌는 음식들 위주로 장을 보고 돌아왔죠. 이렇게 계속 제가 장을 봐오기 시작하고 약 일 년 정도 지나서였을까요? 제가 당시에 사십 대 초반의 나이였기 때문에 성인병이 하나 둘씩 몸에 나타나고 있긴 했었습니다만 고혈압으로 혈압약은 사 년 정도 꾸준히 먹고 있었기도 하고요. 이천이십 년 종합검진을 받고 나서 결과가 나온 십이월은 정말 살면서 병원에서 종합검진 받고 그렇게 많은 전화를 받아보긴 처음이었을 겁니다.
여보세요, 토방이 아버님이시죠? S병원 종합검진센터 소화기내과입니다. 올해 종합검진에서 공복혈당이 백오십이가 넘게 나와서 연락드렸습니다. 재검을 받으셔야 합니다.
여보세요? 공복혈당요? 죄송한데 그게 뭘까요? 그 이후로도 네 건 정도의 전화를 더 받고 나서야 사태가 심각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결국 병원에 가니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더군요.
토방이 아버님은 당뇨입니다. 당화혈색소가 팔 점 육이 나왔어요. 피검사를 한 번 더 해보고 이틀 뒤에 결과 나오는 거 보고 다시 이야기하시죠. 결과가 동일합니다. 지금 당장 인슐린 치료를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토방이 아버님이 제 가족이라면 인슐린 치료부터 바로 해야 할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저는 당뇨병에 대한 지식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당장 인슐린 치료를 해야 한다고 하셨지만 도대체 그때 무슨 자신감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선생님, 한 달만 시간을 주세요. 한 달 뒤에도 똑같으면 선생님 말씀대로 할게요. 이 영상은 실제 당뇨병을 약 없이 완치한 저의 사례를 기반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몸속의 당을 단기간에 제거하여 몸속의 인슐린을 활성화시키는 목적으로만 활용해 주셨으면 합니다. 단기간 다이어트 목적으로 사용하실 경우 반드시 비엠아이 지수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당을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지 다이어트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살이 빠진다는 것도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근손실까지 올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해 주세요. 제일 중요한 이야기부터 해야겠네요. 빵, 떡, 면, 쌀밥은 사 주 동안은 절대로 드시지 못합니다. 이거 포기 못하면 도전하시지 마세요. 병원 가서 인슐린 처방 받으세요. 사 주 동안 탄수화물 안 드실 자신 있으신 분만 도전하세요. 당뇨가 왔다는 것은 내 몸 안에 있는 인슐린이 일을 못할 정도로 몸속에 당분이 많다는 겁니다. 무거운 짐을 들고 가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 짐을 덜어주거나 같이 들어줄 겁니다. 또는 그 짐을 없애던가요. 몸 안에 당분이 인슐린이 처리하지도 못할 정도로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몸 안에 당분의 공급을 의도적으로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고대 종교의식에서 나오는 금식일을 당뇨에 응용해 보았습니다. 왜 고대 종교의식에서 금식이라는 행위가 있는 것일까? 그 효능이 무엇일까 생각해봤더니 정화라고 나오더라고요. 금식이란 행위는 신이 인간에게 알려주신 몸을 정화하는 행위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식단 보고 단군 신화 생각나십니까? 사 주간 저런 식단들이 나올 겁니다. 삼 주차부터는 그래도 음식 같은 게 좀 나와요. 비트는 대형마트나 식자재 마트에서 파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흙맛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잘 잘라서 꼭꼭 씹어서 저녁으로 드셔야 합니다. 성경에도 사람 몸을 흙으로 빚었다고 합니다. 비트는 혈액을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물은 반드시 뜨거운 물과 뜨거운 여주차만 드세요. 인터넷으로 여주차 용도로 나온 제품을 구매할 수 있어요.
정말 쓰고 맛이 없을 건데 여주차가 대체의학에서 이자와 닮은 꼴로 정말 놀랍게도 피인슐린이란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혈당을 낮춰주는 마법의 물입니다. 반드시 뜨거운 물만 드세요. 설거지할 때 기름때는 절대로 찬물로 씻어내릴 수가 없습니다. 내장에 쌓여있는 기름들도 찬물만 먹으면 절대 몸에서 안 떨어지겠죠. 중국 출장 가서 보니까 중국 사람들은 그렇게 기름진 음식만 먹는데도 날씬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매일 텀블러를 들고 다니며 뜨거운 차를 마시더라고요. 자, 일 주차 식단 눈에 익히셨나요? 이 주차 식단으로 넘어가기 전에 운동 루틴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별거 없어 보이는 운동법으로 보이시겠지만 중년에 당뇨까지 왔다면 대부분의 경우 살집이 좀 있으시겠죠. 달리기는 과체중인 상태로 무릎 관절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매우 간단해 보이기도 하겠지만 절대로 절대로 단 하루도 해당 루틴을 멈추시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저는 사탕 세 개를 항상 주머니에 넣고 운동을 나갔던 것 같아요. 물론 사 주 동안 단 한 개도 먹지는 않았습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정말 믿고 싶지 않으시겠지만 이 주차 식단도 일 주차와 동일합니다. 풀도 먹다 보면 맛있더라고요. 삼 주차부터는 점심은 샐러드가 아닌 일반식으로 드시는데 쌀밥은 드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현미밥으로만 드셔야 합니다. 시중에 백 퍼센트 현미라고 표기된 햇반 같은 거 귀찮더라도 꼭 그걸로 드시고요. 쌀밥밖에 없다면 반찬만 드시면 됩니다. 일반식의 식사 순서는 반찬부터 드시고 현미밥은 식사를 마치고 후식처럼 드셔야 합니다. 찌개나 국도 건더기 위주로만 드시고 면사리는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저녁은 지중해 식당 같은 거 조리법 찾아보시고 두부나 콩으로 된 요리, 우리의 친구 닭가슴살과 연어 스테이크 위주로 드세요. 연어 스테이크는 퓨어 올리브유로 구우세요.
이천이십 년 일월 한 달간 해당 루틴을 진행하고 병원에 다시 갔습니다. 이월 달에 피검사를 다시 했고 결과는 놀라웠죠. 당화혈색소 수치 오 점 오. 선생님이 말도 안 된다고 채혈실까지 뛰쳐가시더군요. 제시해드리는 증거사진은 다섯 개월 뒤 종합검진 결과입니다. 저는 지금도 당화혈색소와 공복혈당이 항상 정상입니다. 식사도 일반식 다 먹고 있습니다. 탄산음료도 먹어요. 운동만큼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모두 사 주간의 노력으로 약 없이 당뇨 탈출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방티비입니다. 토방토방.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